동대문구의 노점 정비는 청량리역 일대를 시작으로 왕산로와 고산자로 일대로 확대되고 있습니다. 시민 보행권 확보와 동대문구의 발전을 위해 필요한 조치라는 이유에서입니다. 동대문구 내 노점 사백칠십 곳 가운데 합법적 노점인 거리가게 허가제에 등록된 곳은 백칠십여 곳. 지난 연말 지역 내 노점에 대한 실태조사를 진행한 결과 불법 노점은 전체의 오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이백팔십 곳이었습니다. 서울의 자치구에서는 처음으로 도로법 분야 특별사법경찰을 지명하고 올해만 이십여 곳의 불법 노점에 대해 행정대집행 계고 후 철거를 진행했습니다. 합법적 노점 형태인 허가 거리가게 역시 운영 규정을 지키지 않은 경우는 철거 대상이 됐습니다.
예를 들면 삼십 일 이상 운영하지 않는 경우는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고요. 허가받은 거리가게를 남에게 매매하거나 임대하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습니다.